요즘은 해외여행을 사람들이 참 잘 갑니다. 제가 어린 시절에는 해외여행은 아무나 갈 수가 없었어요. 그리고 해외여행 가려면은요, 교육을 받아야 됐어요. 해외 가서 이상한 짓 하지 말라고 <laughs> 이렇게 교육을 받고 가야만 됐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나라 사람이라면 여권만 가지고 전 세계 대부분의 나라를 비자 없이 갈 수가 있어요. 이걸 보여주는 헨리 여권 지수라고 하는 게 있는데, 우리나라가 이제 몇 개국을 그냥 갈 수 있느냐, 이걸 보여주는 거예요. 유엔에서 한 199개국이 있다고 그러는데 그 중에서 우리나라가 갈 수 있는 나라가 192개국이랍니다. 그래서 우리나라가 전 세계 2등이에요. 이 헨리 비자 지수, 여권 지수라고 하는 거에 2등이라고 합니다. 미국은 의외로 7등이에요. 그리고 영국과 프랑스도 6위고 오스트리아, 네덜란드가 5위, 이탈리아 4위, 독일, 스페인 3위. 우리나라가 꽤 높아요. 그죠? 우리나라보다 한 나라 더 갈 수 있는 나라가 있는데 싱가포르하고 일본이랍니다. 190개국은 관두고 한 10개국이라도 어디 가봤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바울이 선교를 하던 당시에는 로마라고 하는 하나의 제국이 다스리고 있어서 여권이 필요하지 않았어요. 모든 길은 로마로 통한다는 말처럼 세계의 중심이 로마였고, 그래서 로마 시민권이 이 모든 걸 대신했어요. 로마 시민권이 있으면 그냥 어느 나라 가서든지 자신의 자격이 인정받는 그런 증서라 할 수 있어요. 제가 그래서 로마 시민권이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해서 찾아봤더니 이렇게 동판인데 이쪽으로는 한 20cm, 이쪽으로는 한 15cm 이렇게 되더라고요. 가로 세로가. 근데 이게 항상 다 똑같은 규격은 아닌 것 같아요. 어디는 조금 길기도 하고 어떤 좀 작기도 하고 그런 것 같은데 이 동판에 이렇게 뭐라고 써 있더라고요. 예. 옛날에 우리나라 호패 아시죠? 호패. 개인들의 우리나라 주민등록증 생기기 전에 가지고 다니던 거, 그 호패처럼 가지고 다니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이 시민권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여성과 노예를 제외한 모든 남성 자유인에게 주어졌는데, 대체로 아버지가 로마인이면 자녀들이 자동으로 시민권을 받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라고 할지라도 로마의 충성을 보이고 큰 공을 세우면은 주기도 했어요. 또 군대에서 10년에서 한 20년, 그 로마 군대에서 몇 년을 복무하나 그랬더니 14년 뭐 이렇게 얘기하는 분들도 있고, 뭐 연차가 하여튼 10년이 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이렇게 오래 복무를 하면은 시민권을 줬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군대 가야지만 시민이 되는 거죠. 예.
로마 시민권을 가지면은 선거도 할 수 있고 또 합법적으로 결혼도 할 수 있고 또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재판을 받을 때 고문을 안 당할 수 있어요. <laughs> 그러니까 옛날에는 재판할 때 너 잘못했지 그러면 아닌데요 그러면 무조건 팼습니다. 일단 때리고 나면은 잘못했습니다. 금방 이렇게 불었나 봐요. 고문을 하고 그랬는데 고문을 안 당하는 권리를 줬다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어디로 가든지 항상 로마의 법을 적용받을 그런 권리를 가졌어요. 그래서 이 로마인이 아니라면 로마 시민권은 받기가 어려웠습니다. 사실 이게 드문 거였어요. 그래서 이거 가진 사람은 아주 대단한 걸 가졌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죠. 로마 사람들이 이제 시민권을 모두가 갖게 된 게 언제냐면요. 서기 212년이니까 바울이 죽은 뒤로도 한 150년 지난 뒤 그때서야 로마 시민들이 모두가 시민권을 갖게 돼요. 로마 황제 카라칼라라고 하는 사람이 안토니우스 칙령이라는 걸 발표를 하는데 이게 UN 무슨 뭐 문화재 같은 것처럼 등록이 돼 있어요. 문화유산인가요? 이렇게 등록이 돼 있어요. 모든 사람을 평등하게 시민으로 만들어줬다. 이래서 그러니까 그 이전까지는 로마 시민권은 아주 특별한 사람들만 가지는 신분증이었어요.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다른 예수님의 제자들보다 선교를 적극적으로 할 수 있는 이유가 있었다. 이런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바울이 어떤 사람이었기 때문에 로마 시민이었기 때문에 어디로 가든지 뭔가 좀 어려운 상황에 닥치면은 뭘 보여주면 돼요? 나 로마 시민이다. 그러면 적어도 고문, 막 이렇게 억울한 일은 좀 덜 당한다는 거예요. 예. 예를 들어 사도행전 22장에 보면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붙잡혔어요. 백부장이 채찍으로 때리려고 합니다. 신문을 하려고 그러는데 그때 바울이 뭐라 그러냐면 너희가 로마 시민된 자를 죄도 정하지 않고 채찍질을 할 수 있느냐 딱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백부장이 어떤 사람이냐면 100명의 부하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꽤 높은 사람인데 백부장이 흠칫 놀래가지고 천부장한테 보고를 합니다. 천부장은 이제 1000명을 부하로 둔 사람이잖아요. 엄청 높은 사람이겠죠. 근데 천부장이 와서 물어봅니다. 나는 돈을 많이 들여 이 시민권을 얻었노라. 바울이 이르되 나는 나면서부터라 하니 신문하려던 사람들이 곧 그에게서 물러가고 천부장도 그가 로마 시민인 줄 알고 또 그 결박한 것 때문에 두려워하니라. 이런 말씀을 했어요. 겁을 냈다는 거예요. 천부장도 겁을 내는 게 뭐예요? 로마 시민권. 예, 어마어마하죠. 예. 제가 로마 시민권 얘기를 꺼낸 이유는 빌립보서 배경이 되는 빌립보하고 이 로마 시민권하고 깊은 관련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로마가 이제 제정 로마라고 부르죠. 공화정을 끝내고 황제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우리가 생각할 때 옛날 나라들은 전부 다 왕이 다스렸을 것 같잖아요. 황제가. 그런데 로마는 그렇지가 않았어요. 아주 고대의 왕이 있었다가 상당히 오랜 기간 공화정이라고 그래서 시민들이 뽑은 사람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정치를 했어요. 그러다가 이 공화정의 막판에 삼두 정치라고 해서 세 사람이 정권을 나눠서 정치를 하기 시작했는데 이 삼두 정치가 두 번이 일어나요. 그 두 번째 삼두 정치를 했던 사람 중에 한 명이 옥타비아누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이 자기 장교들하고 군사들을 이 빌립보에 거주를 시켰는데 이 삼두 정치할 때 같이 했던 안토니우스라고 하는 사람하고 해전을 벌였어요. 거기서 승리를 하고 자기가 황제가 됩니다. 그리고서 자기 이름을 바꿔요. 뭐라고 바꾸냐면 옥타비아누스에서 아우구스투스. 성경에서 아구스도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그런 이름이 나올 때가 있죠. 이 이름이 아우구스투스, 이 옥타비아누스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이 이제 그 빌립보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그것을 특별 식민지로 만들었어요. 그리고 그곳 시민들을 로마 시민과 동일하게 대우하면서 이탈리아의 친구 이렇게 불렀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이탈리아 반도, 거기가 로마 사람들 사는 데잖아요. 로마인들이. 거기 사는 사람들한테 시민권 부여한 것처럼 빌립보 사람들한테도 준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 사람들은 로마 식민지지만 로마 사람들과 같은 자부심이 있었어요. 그리고 개인 재산도 소유하고 재판권도 가졌고 당시에 악명 높았던 그 세금들, 이 세금을 감면받는 특권도 가졌어요. 그래서 이 빌립보 사람들이 이 로마 시민권을 엄청 자랑을 했습니다. 바울이 빌립보 가서 전도를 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귀신 들린 여자를 고쳐줬어요. 여자가 귀신 들려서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게 아니라 이 여자는 점을 쳐줬어요. 귀신이 들려서 점을 쳐줬는데 이 귀신 들린 이 여자를 귀신을 쫓아내준 거예요. 그랬더니 이 여자가 점을 못 치게 됐어요. 그랬더니 이 여자 때문에 돈을 벌던 주인이 화가 나서 바울을 고소를 합니다. 잡혀가는데 그 잡혀갈 때 내 종을 고쳐서 잡혀갔다 이렇게 잡아들였다 이렇게 말하지 않고 뭐라 그러냐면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도 받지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이렇게 얘기해요. 빌립보 사람들이 자기들을 뭐라 불러요? 로마 사람이라고요. 자기들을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 못할 것을 가리킨다. 이렇게 자기들을 로마 사람이라고 얘기한 거예요. 얼마나 자부심이 대단했겠어요? 그럴 때 이제 바울이 잡혔을 때 감옥에 갇히죠. 예, 얻어맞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밤에 역사하셔서 감옥문을 여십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간수가 자결하려고 그럴 때 살려주죠. 그리고 그 유명한 말씀하죠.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다음날 이 바울이 얘기하죠. 내가 로마 시민인데 너희들이 날 가두고 이렇게 고문을 해? 그랬더니 빌립보 사람들이 깜짝 놀라서 죄송합니다. 제발 좀 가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떠나게 돼요. 이런 기억이 있던 빌립보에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이 시민권 얘기를 꺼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시민권은 로마의 시민권이 아니라 어디의 시민권? 하늘나라의 시민권. 하늘나라의 시민권 얘기를 꺼내요. 그러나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우리 시민권이 어디에 있다고요? 하늘에 있다. 하늘에 있다는 게 어떤 의미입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지켜야 할 법이 하늘나라 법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만약에 한국 사람이라면 한국 법을 지켜야죠. 여러분, 외국에 뭐 어떤 나라는 이렇게 나쁜 걸 해도 이렇게 벌을 안 주는 게 있어요. 우리나라는 총을 가지면 안 되잖아요. 총 가지면 다 신고를 해야 됩니다. 미국은 총을 가져도 되죠. 예, 총을 파니까. 총을 파는 나라들이 있어요. 뭐 미국 말고는 몇 개 더 있나 봐요. 그런데 우리가 그 나라에서 총 샀다고 해서 막 들고 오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큰일 납니다. 예. 제가 네덜란드 갔을 때 보니까 네덜란드에는 그 대마를 피는 카페들이 있어요. <laughs> 여러분들 깜짝 놀라시죠? 이렇게 미국에도 몇몇 주는 대마가 의료용으로 허용이 돼요. 얼마 전에 태국에서 그걸 이렇게 할 수 있게 공식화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들 그런 데 가서 그거 하시면 안 돼요. 한국에 와서 이렇게 신체검사, 뭐죠? 건강검진 같은 거 받을 때 다 나옵니다. <laughs> 그런 거 하고 그러시면 안 되겠죠. 예. 내가 어디 있든지 나는 누구예요? 한국 사람이니까 한국 법을 지켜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이 있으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어딜 가든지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켜야죠. 이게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빌립보 교회에 처음부터 이 얘기를 했는데 1장 27절에 이런 말씀이 나와요. 오직 너희는 그리스도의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여기서 생활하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이제 헬라어로 폴리테우오마이 이런 단어예요. 뭐 몰라도 되지만. <laughs> 근데 이 말이 뭐하고 비슷한 말인지 잘 보시면 앞에 폴리테라는 말이 들어있는데 이게 폴리테스, 시민이라는 뜻이에요. 우리가 폴리스라는 말 알죠? 경찰 할 때 쓰는 말. 다 그런데 어원이 있어요. 네. 아니면 메트로폴리스 그러면 거대 도시 이런 거잖아요. 이 폴리탄 이런 게 시민 이런 시 이런 것 뜻인데, 그래서 이 복음에 합당하게 생활하라 이런 말은 무슨 뜻이냐면 시민으로 살아가라 이런 뜻이에요. 이게 To live as a citizen 이렇게 돼 있어요. 시민으로 살아가라. 그러니까 너희는 복음에 합당한 시민으로 살아가라 이거예요. 그 시민이 이 땅의 시민이 아니라 어디의 시민이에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니까 하나님 나라의 법을 지켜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최근에 어떤 나라에 태풍이 막 불었는데 막 태풍 때문에 엄청 막 집들이 쓰러지고 어려움을 겪은 거예요. 물 난리가 났는데, 근데 사람들이 막 가게 가서 막 도둑질을 한 거예요. 막 음식, 막 물건들, 슈퍼마켓 막 털고 막 이런 거죠. 경찰이 있을 때는 치안이 유지되고 경찰이 없다고 그렇게 하면 되겠습니까? 외국인들이 우리나라 와서 놀라는 게 그 커피숍 같은 데서 책상에다가 이렇게 노트북 그냥 놓고 핸드폰 얹어놓고 커피 받으러 막 가고 그러잖아요. 우린 당연하잖아요. 가방 놓고 자리 맡는다고. <laughs> 근데 외국은 큰일 납니다. 그러면 다 집어간대요. 예. 그런 얘기를 들으면은 시민의식이라는 게 뭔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세상의 시민의식도 이렇게 높은 게 좋은 거잖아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의식은 얼마나 높아야 될까요? 우리가 지켜야 되는 법이 세상 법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의 법이라면 우리는 얼마나, 그죠? 올바르게 살아야 되겠냐 이거죠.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흠이 없고 순전하여 어그러지고 거스르는 세대 가운데서 하나님의 흠없는 자녀로 세상에서 그들 가운데 빛들로 나타내며, 이렇게 나 있어요. 어그러지고 거스러지는 세대가 뭐냐? 이게 구부러지고 뒤틀린 세대라는 거예요. 이 세상에 요즘 어때요? 비비 꼬였어요. 아주 그냥 사람들을 보면은 어떻게 하면은 이렇게 속이 꼬였는지 막 이렇게 꼬였어, 속이. 누가 말하면 다 삐딱하게 들어. 아무리 친절하게 하려고 그래도 <laughs> 그죠? 이런 시대에서 어떻게 살으라는 거예요? 흠없는 자녀로 세상 가운데서 빛이 되라. 빛을 발하라. 남들에게 빛을 비춰줘라. 세상이 아무리 어두워도 우리는 어떤 사람이 돼야 됩니까? 빛을 비추는 사람이 돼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 다 꼬부라지고 뒤틀린 마음을 가져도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가져야 돼요? 똑바른 마음을 가져야죠. 그렇게 해야 되는데 <laughs> 반대가 되면 안 돼요. 반대가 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친절하세요. 친절하세요. 크리스찬들은 친절하시고 양보도 하시고 조금 손해를 보세요. 감히 말씀드리는데 조금 손해 나는 게 나아요. 손해를 보는 게. 예수 믿는데 손해 하나도 안 보려고 그러면은 안 돼요. 아멘? <laughs> 손해 보려니까 얼굴 표정들이 좋지 않은 것 같은데 손해보고 사는 게 예수 믿는 건 줄 믿습니다. 내가 손해볼 때 빛이 발한다 이렇게 생각을 하세요. 내가 좀 참을 때, 내가 양보할 때, 내가 친절할 때 나한테서 뭐가 나간다? 빛이 나온다. 아멘.
빛을 발하는 하늘나라의 시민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하늘의 시민권이 있다는 말은 우리의 나라가, 저 하늘나라가 내 나라라는 거예요. 내가 한국 사람이긴 하지만 내 진짜 나라가 어디예요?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거기 가야 돼요, 나라. 천국에 가는 거예요. 여행할 때 제일 어려운 게 뭔지 아세요? 가방 고르는 거예요. <laughs> 여행 많이 다녀보신 분들 알아요. 여행 잘 안 다녀보신 분들이 가방을 잘 못 사요. 1박 2일 가는데 어마어마하게 <laughs> 아주 살림을 다 가져가는 사람도 있어요. <laughs> 또 어떤 분들은 여행에 가서 그 가지고도 오지 못할 거를 그렇게 사요. 이거 싼데, 이거 좋은데 하고 막 사는 거예요. 그거 왜 사냐고 그거를. 그렇죠? 여러분들 언젠가 다시 되돌아와야 되는데 외국에 나가서 저 막 집 사고 차 사고 막 이러시겠어요? 그렇게 막 돈 안 쓰실 거예요. 그죠? 어차피 다 놓고 와야 되는데 그 가지고 오지도 못할 걸 왜 사겠냐 이런 생각이 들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한 2, 3년 혹은 뭐 길어도 뭐 한 4, 5년 이렇게 외국에서 유학을 하거나 아니면은 이민 비슷하게 거주하다 오시는 분들은 돌아올 때 보면은 이렇게 주변 사람들한테 다 이렇게 자기 짐을 다 나눠준다고 하더라고요. 예. 그게 정상이겠죠. 근데 돌아오는데 가져오지도 못할 거. 그 가지고 있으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하늘의 시민이 있는 사람들은 이러고 사는 거예요. 내가 여행자처럼 산다는 거예요. 그런데 하늘의 시민권이 없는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여기가 내 땅이에요. 여기가 내가 제일 좋은 데예요. 성경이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그러냐? 그렇죠? 그들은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랬어요. 신이 배라는 게 뭐예요? 자기 배가 신이라는 거예요. 배가 쫙 채워놓으려고 그러는 거죠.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다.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다. 땅의 일이라는 거 그게 뭐겠습니까? 자기 배를 채우는 일이 땅의 일이에요. 나 좋은 거 이렇게 막 쌓아놓고, 그죠? 예. 옛날에 어떤 분이 이렇게 보석을 이렇게 갖고 싶으셨나 봐요. 보석. 그래서 저는 잘 모르겠어요. 저는 뭐 저희 가족이 그렇게 보석 같은 걸 <laughs> 좋아하는 걸 본 적이 없어서. 그런데 어떤 분들은 이 다이아몬드라든지 뭐 진주 이런 거 엄청 좋아하시나 봐요. 그래서 이 다이아몬드를 이렇게 어떻게 사서 반지를 하게 되는지 매일 그걸 이렇게 닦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네. 그리고 이렇게 우울하고 쓸쓸할 때마다 이렇게 금 이렇게 집어넣는 상자를 이렇게 매일 열어보는 거죠. 장롱 속 깊은 곳에 있던 거 꺼내가지고 이렇게 열어. 보면 기분이 어때요? 좋아라. <laughs> 우리가 자랑해야 될 건 뭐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 될 것. 제가 보면 세상에 있는 거 다 시간 지나면은 다 낡고 쇠하여지더라. 예. 시간 지나면 다 어딘가 이렇게 고장이 나고 기스가 나고 그러더라. 그런 걸 채우기 위해서 막 사는 사람들, 그 사람들은 우리 신자는 아니어야 될 겁니다. 그들이 영광스러워하는 것이 그들이 부끄러워할 것이라는 말이 여기 있어요. 내가 자랑스러워하는 게 뭔지를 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자랑스러워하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남들한테 자랑하고 싶어하는 게 뭔가, 그게 하나님 나라에 속한 것인가? 하나님 나라에 속하지도 않은 거를 그렇게 얻으려고 애를 쓰고 자랑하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을 바로 땅의 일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닌 줄 믿습니다. 아멘. 예. 우리는 이 땅에서 뭔가 세우고 쌓고 성취하게 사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는 하늘에 쌓고 하나님의 나라에, 그죠? 그곳에서 무엇인가를 위해서 사는 사람이지 이 땅에서 성취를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겠냐? 여행자로 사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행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세상은 여행하다가 돌아가는 거니까. 빨리 가게 됐다고 이제 갈 날이 얼마 안 남았다고 막 염려하실 필요도 없고, 그죠? 두려워하실 것도 없고, 내가 지금까지 그냥 못 먹고 못 입고 다 이 모아놓은 거 이거 다 놓고 어떻게 가냐, 내가 죽기 전에 다 쓰고 가야지 막 이러지도 마시고, 참 의미 없는 일들이에요. 하늘의 시민권이라는 말은 우리가 살아가면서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가야 될 가장 중요한 키워드예요. 여러분들이 어디에 속한 사람들인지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 여행 끝에 만날 분에 대해서 말하는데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게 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천국에 가서 주님을 만나면 주님이 어떻게 하신다는 거냐면 우리의 몸을 어떻게 바꾼다는 거예요? 그의 몸같이, 그의 영광의 몸처럼 바꿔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같은 영광의 몸이 된다. 아멘. 예. 신나지 않습니까? 예. 전 신납니다. 제 몸이 그렇게 썩 이렇게 좋은 몸이 같지가 않아가지고 <laughs> 저는 예수님의 몸, 영광의 몸으로 변하기를 기대해요. 그러니까 영광의 몸으로 변할 사람이 이 육체의 몸에 뭘 그렇게 더덕더덕 붙이고 살려고 그렇게 애를 쓰는지 모르겠어요. 예? 영광의 몸으로 변할 사람들이 내 육체의 몸에 뭘 이렇게 자꾸 붙이고 달고 매달고 덮어 씌우고, 미국에 어떤 부자가 있는데 돈이 한 1조나 가졌대나 뭐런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이 이렇게 갑자기 이제 회사를 팔아가지고 돈을 모은 다음에 뭘 했냐면 젊어지기 위해서 온갖 것을 했다는 거예요. 어느 정도 심한 짓을 했냐면 아들 피를 이렇게 뽑아가지고 자기 이렇게 몸에 피하고 막 바꿔서 넣기도 하고, 하루 종일 하는 일이 뭐냐면 이 젊어지고 이 오래 사는 것을 위해서 하는 일이 그 사람 루틴이에요. 하루 종일 하는 일이. 진짜 얼굴이 생각보다 엄청 젊어 보이긴 하더라고요. 돈을 그렇게 쓰니까. 그런데 그 사람 참 안타깝다. 예. 왜? 주님 오시면 우리 몸이 다 어떻게 된다? 다 바뀐다. <laughs> 몸에 그렇게 투자할 필요가 없다. 제가 보기에는. 예. 주님 일을 하는데 충분할 정도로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을 감당할 정도로만 몸을 관리하면 되지 그렇게까지 할 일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가 영원한 몸으로 바뀐다는 건 단순히 그 정도에서 그치지 않아요. 내가 이 세상에 있는 것으로 채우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의 영원한 몸이 되면 만물이 다 우리에게 복종한다 그랬어요. 오늘 성경에 보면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 낮은 몸을 자기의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주님은 모든 것을 다스리실 수 있는 분이에요. 그분이 우리의 형제가 되시는 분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상의 것에 무릎을 꿇으면 안 돼요. 다 나에게 복종해야 될 것들이거든요. 천국에 가면 이 만물이 다 예수 그리스도 앞에 복종을 하고 나는 이 세상을 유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는 자들이잖아요. 근데 우리가 살면서 이 세상의 것에 너무 막 덜덜덜덜 떨면서 막 무릎을 꿇는 사람이 있어요. 우리가 무릎 꿇는다는 게 뭐예요? 내 가치관을 숙인다는 거예요. 내 가치관을 버린다는 거예요. 내가 돈 벌려고 내 신앙의 가치관을 내려놓고, 그죠? 내가 세상 일로 내 신앙의 이 기준들을 깨버리는 거. 응? 내가 조금 더 편하려고, 내가 먹고 살려고 내가 내 신앙 팔아먹는 거, 그게 뭐예요? 그게 세상에 무릎 꿇는 거 아니겠습니까? 천국의 시민권을 가진 자들이 왜 세상에 무릎을 꿇습니까? 조금 어려워도 세상 일 우리 뜻대로 안 돼도 염려하지 않아도 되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나라 갈 때 모든 만물이 복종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시고 우리의 형제 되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그래서 그날에 우리를 영광스러운 그분의 몸과 같이 변화시킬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지금의 연약함, 우리의 모자람, 우리가 조금만 해도 감기 걸리고 조금만 해도 우리가 몸이 약해지고, 그죠? 예. 여러분들도 경험하시잖아요. 조금만 이렇게 앉았다 일어났다 스쿼트 몇 번 하고 났더니 그냥 허벅지 땡기고 무릎 아프고, 그죠? 예. 산에 한번 갔다 왔더니 그냥 일주일 동안 앓아놓고 <laughs> 이런 몸이 우리 몸이잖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의 몸을 영광의 몸으로 바꿔주시겠다고 하셨으니까 이 소망을 가진 자는 세상의 것에 매여 있지 않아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말씀을 잘 정리해 봅시다. 우리는 하늘나라의 시민입니다. 하늘나라의 시민이니까 세상 법을 넘어서 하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길 바랍니다. 세상 법이 더 빡세요? 하늘의 법이 더 빡세요? 하늘의 법이 더 빡세죠? 예. 하늘의 법을 지키면 세상 법 지킬까 안 지킬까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하나님 나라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살면 여러분은 세상에서 빛을 발하는 사람이 될 겁니다. 우리의 특권은 이 땅에 있는 게 아니라 하늘에서 드러나요. 세상에서 예수 믿는다고 뭐 이렇게 특별한 대우 받으려고 이렇게 애쓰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영원토록 특별 대우를 받으실 거예요. 하늘나라 가서. 그러니까 이 땅에서 조금 억울해도 조금, 그죠? 예, 내가 손해보는 것 같더라도, 내가 조금 양보하는 것 같더라도 그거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하늘나라의 시민으로서 내가 여기 떠나고 내 여행객으로 내가 다시 돌아갈 건데 뭐 그래 너 가져, 너 줄게, 이렇게 딱 놓고 가면은 우리 염려할 게 하나도 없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몸으로 변화될 자입니다. 썩어질 것을 섬기지 마시고 죽을 것을 몸에 채우는 자들 되지 말고 오직 그리스도의 복음과 십자가의 은혜로 살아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